나마스테. 오늘 함께하게 될 명상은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입니다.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복잡했던 생각 또는 불편했던 마음에서 편안함으로 돌아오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척추를 곧게 펴고 어깨의 긴장감을 풀고 두 눈을 부드럽게 감습니다. 호흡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코로 숨을 마실 때 지금 숨을 들이마시고 있다라고 마음속으로 이야기해주고, 숨이 나갈 때 지금 숨을 내쉬고 있다라고 마음속으로 이야기합니다. 숨을 마시며 지금 숨을 들이마시고 있다. 숨이 나갈 땐 지금 숨을 내쉬고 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이야기하면서 3분 정도 이어가겠습니다. 호흡이 들어오는 시작에서부터 마지막까지 집중하고 호흡이 나가는 시작에서부터 마지막까지도 집중을 계속 이어갑니다. 주의가 다른 생각으로 혹시 빠지고 있다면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가지고 옵니다. 이제 두세 번 호흡을 더 이어갑니다.
그리고 천천히 두 눈을 뜹니다. 오늘 하신 명상은 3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는 명상인데요. 어려우시면 1분 정도부터 시작을 하시면서 점차적으로 시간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편안하고 기분 좋은 상태로 이 명상을 경험하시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